여러분 이 장 일 절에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군지 오늘 이 출애굽기 성경에는 이름을 밝히고 있지 않지만 어, 나중에 우리에게 알 수 있는 이름들이 등장할 텐데요. 조금만 더 볼까요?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레위 중 한 사람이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제가 이 레위 여자에 주목하려고 하고요. 왜냐하면 오늘 이 절 말씀에 이 여자가 임신하고 아들을 낳았다는 것이죠. 도대체 이 여인을 통해서 어떤 역사가 전개될까 호기심과 궁금증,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이 아이를 낳았는데, 아들을 낳았는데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숨긴 이유가 뭐죠? 숨긴 이유가 바로가 이 애굽, 애굽에서 지금 정착하고 있는 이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히려 더 강성해지고 이 민족이 번성하는 것을 보고 어떻게 했습니까? 사내 아이들을 다 죽이라고 명령했죠. 그래서 여러분 산파였던 당시에 십브라와 부아 같은 그 산파에게 히브리 여인들이 아이를 낳을 때 보고 사내 아이라면 죽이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여러분 최고 권력자의 명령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산파들은 누구를 두려워했습니까? 무엇을 두려워했습니까? 왕의 명령을 두려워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사내 아이들을 살려내고 살려내고 그리고 왕이 어찌하여 그랬느냐라고 했을 때 변명을 했죠. 히브리 여인들이 너무나도 건강해서 우리가 도착하기 전에 아이를 이미 출산했더이다 라고. 여러분 뻔히 아는, 뻔히 아는 사실을 거짓말하는 이 십브라 부아 산파들을 보고 이 사람들을 못 믿을 것 같으니까 애굽의 군대를, 애굽 사람을 동원해서 출산하는 가정마다 가서 사내 아이를 확인하고 죽이는 그런 아주 무시무시한 정책들이 이 애굽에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히브리 여인들 출산을 할 때 아들과 딸에 대한 그 성별을 구별하고 사내 아이가 태어났을 때 마음이 얼마나 무너졌겠습니까? 이 아이를 그냥 떠나보낼 수가 없어서. 그러던 가운데 오늘 등장하는 이 여인, 아들을 낳았는데 잘생겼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잘생겼다라고 하는 것이 정말 봐서 아유 너무 예쁘게 생겼네 그런 뜻이 아닙니다. 그것은 좋은 것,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일들이 일어날 때 쓰는 토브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인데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도 천지를 다 창조하실 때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이렇게 만드시고 나서 토브 좋았더라, 좋았더라 라고 했던 그런 용어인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일들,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이에요. 이 아이의 출생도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이고 이 아이의 출생과 되어질 일들은 하나님의 질서 가운데 순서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이게 이제 창조 제네시스부터 흘러가는 신학적인 얘기인데요. 땅이 혼돈했습니다. 이 카오스의 혼돈 속에서 하나님께서 질서를 매김했죠. 첫째, 둘째, 셋째. 어, 우리가 창세기를 다시 본다면 첫째, 둘째, 셋째 날을 쭉 나열한다면 그 다음에 넷, 다섯, 여섯 개를 이렇게 서로 대칭하는 구조로 보면요. 빛이 있으라 그 빛이 어떤 역할을 했는지 넷째, 다섯째, 여섯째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근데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좋았더라 라고 하는 말이 토브 이런, 이런 뜻입니다. 즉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질서 가운데 되어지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레위 여인, 앞으로 등장할 이름을 말할 모세의 어머니가 토브 좋았더라라고 하는 것이 그저 인간적인 탄성인 것 같으나 하나님의 철저한 질서와 계획 가운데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이 아이의 출생은 앞으로 이 이스라엘 민족 유대인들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구약 성경을 보면서 신학교에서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런 화두 질문을 던지거든요. 구약 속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 어, 이게, 이게 중요한 키워드인데요. 구약 속에 예수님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구약의 언약, Old Testament라고 하는 하나님의 옛 언약이 어떻게 새롭게 성취되어질까? 이것들을 구약에서 찾아내고 구약에서 찾아낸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아의 계시가 신약 가운데 성취되고 있는 것을 연결해줘야지 그게 바로 구약 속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도 예수님은 어떻게 일하고 계시는지를 보게 되는 진짜 신앙을 성도들과 나눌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이 이야기가 절묘하게 떨어지는 몇 가지 이야기들을 우리가 연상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구약 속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 왜 하나님은 이 물에서 이런 사건들을 일으킬까? 그리고 혼돈의 세계 속에서 흘러가는 저 나일강 속에서 건져내는 이유가 뭘까? 우리의 인생도 혼란스럽고요. 그리고 탁류와 시류와 흘러가서 그냥 우리의 생명을 어찌할 수 없는 인생 가운데 우리를 건져주시기 위해서 누군가를 보내신 거예요. 로마서에 보면 한 사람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모든 인류에게 생명이 있었던 것이죠. 범죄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죄가 들어왔던 것처럼 하나님은 이 인류에 정죄되어 있는 이 죄의 구원을 위해서 한 사람의 죽음, 그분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부활을 통해서 우리 인류 모두의 구원을 이루어낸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우리는 질문을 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누군가? 아니, 구약의 예수님? 예수님은 우리를 건져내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분이십니다. 오늘 이 모세가 바로 예수님을 우리는 구약에서 찾아볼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주고 있는 것이죠. 자, 성경 말씀 이 절 중반절에 보면 그가 잘생긴 것을 봤다, 토부 석 달 동안 그를 숨겼다. 이 모든 역사 그저 엄마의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통해서 어떤 일을 할까? 어쩔 수 없이 삼 절에 더 숨길 수 없게 되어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 강가 사이에 두고, 이런 이야기들. 여러분, 사내 아이를 죽이려고 했던 이 바로왕의 위험한 계획들, 우리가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었던 헤롯 왕이 동방박사가 가고 나서 그래, 그날을 대충 계산해 보니까 안 되겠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이 두 살 아래로 사내 아이를 다 죽이라고 했던 헤롯 왕의 명령을 기억하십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 예수를 살렸습니다. 오늘 이 아이, 우리는 누군지 알지 않습니까? 모세를 살리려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은 어떻게 이루어질까? 여러분, 하나님의 방법은 참 신기합니다. 우연인 것 같지만 우연이 없어요. 성경에 보면 우연이라고 하는 이런 단어가 딱 한 번 나오는데 룻기에 나옵니다. 룻기에 우연히 룻이 우연히 보아스의 밭에 들어가고 우연히 보아스를 만난 게 우연이 아닌 거예요. 그에게 기업 물을 자, 그 가문의 슬픔을 이제는 끝을 내고 기쁨을 주시기 위하고 아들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철저한 계획이 우연히 된 것처럼 우연히 저 사람을 만난 것 같은데 우연이 아니라고요. 여러분들이 우연히 홍은제일교회를 만나고 우연히 저를 만난 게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왜 내가 어쩌다가 여기에 땅을 샀지? 내가 어쩌다가 여기 이사 왔지? 내가 어쩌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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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연한 것, 우연히 된 것 같지만 여러분, 우리의 만남이 우연이 아니라니까요. 그건 노사연 씨의 얘기일 뿐이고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뜻 가운데 이루어지는 만남 속에 하나님의 구원 역사의 주인공으로 쓰임받고 있는 거예요. 저는 그런 자부심이 있습니다. 내가 모세구나. 나를 나도 사망에서 건져주셨고 그렇다면 내가 이 땅에서 살아갈 이유가 뭐냐? 내가 또 누군가를 구원해내기 위함인 거예요.
내가 그 부르심에 따라 이 홍은제일교회 담임 목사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 구원의 역사가 저에게 있다면 여러분들도 똑같아요. 여러분들이 그걸 믿지 않는 집안에 아니면 믿지 않는 그 가문에 내가 시집을 오고 내가 뭐 어떻게 해서 내가 이렇게 살아간 이유가 뭘까 물으신다면 여러분들이 그곳을 건져내시기 위해서, 내가 구원해내기 위해서 내가 부름을 받고 여기에 있는 것이에요. 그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자, 하나님의 역사를 봅시다. 갈대상자를 만들고 거기에 아이를 담고, 그리고 사 절 보면 그의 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 알려고 멀리 섰다가 뛰어보낸 거 아닙니까? 그랬더니 오 절에 갑자기 등장하는 여인, 해필이면 그때 왜 이 여자가 목욕하러 나왔을까요? 바로의 딸이 나일 강가로 내려와서, 그리고 그 넓은 나일 강가 그걸 거닐다가 갈대 사이에 상자를 봤다. 시녀를 보내서 그거 건져오라 했다. 열어봤더니 아기를 보고 아기가 우는지 그걸 불쌍히 여기고, 그리고 짐작하니까 히브리 사람의 아기인 것을 알죠. 왜? 지금 아주 무시무시한 정책이 공포가 된 것을 이 공주가 왜 모르겠습니까? 이 모든 게 우연인 것 같지 않습니까? 왜 해필이면 이 아이를 불쌍히 여기고 이 아이를 자기가 건져내려고 했을까요? 그리고 마침 이 누나가 그걸 보고 이 아이를 위해서 젖먹는 여인을 부를까요? 유모한 사람 찾지 않습니까? 마치 일자리를 제안할 때 바로가, 바로의 딸이 그를 향해서 데려오라고 얘기합니다. 생모를 데려오라고 한 거죠. 이게 우연일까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모세는 이 어릴 때부터 바로의 딸, 아니, 바로의 딸의 그 아들로, 그리고 바로의 궁정에서 그의 정체성이 왕으로서의 모든 신분을 유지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 이게 우연일까요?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스라엘의 백성임을, 유대인의 혈육임을, 그리고 그의 어머니의 품에서 그 어머니의 젖을 먹으면서 자라날 수 있는 것이 과연 우연, 우연일까요? 하나님의 철저한 섭리와 계획 가운데 이 이야기가 진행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에게 이루어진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얼굴을 지금도 보고 있지만 제가 여러분들과 만나고 여러분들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 가운데 있음을 저는 순종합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두 가지 좀 추천하고 싶은 어떤 문화적인 컨텐츠가 있는데 하나는 책입니다. 이 갈대상자, 갈대상자라는 제목으로 혹시 검색을 하면 어떤 뭐 책들이 나올 텐데 두란노에서 발간한 책 중에 갈대상자, 제목이 갈대상자입니다. 이 책은 이제는 천국에 가신 분인데 고 김영길 총장님의 이야기입니다. 그의 이야기 옆에서 보았던 사모님이었던 김영애 사모님이 증언했던 책입니다. 무슨 내용이냐? 저 포항에 가면 유명한 사립대학이 하나 있습니다. 한동대학교라고. 물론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죠. 한동대학교. 지금이야 조금 이름이 알려졌지만 설립 초기에 무슨 포항에 대학을 세우고 포항에 정말 뭐 좋은 인재들을 일궈낼 수 있을까? 모두가 반신반의하고 의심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한동대학 아주 좋은 학교가 되었습니다. 거기에 있는 학생들 기독교적인 세계관으로 무장되어서, 여러분 물론 그 뭐 미국에 있는 아이비리그 물론 거기 가는 게 다 좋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정말 세계적인 세계적인 마인드, 세계관을 가지고 그리고 해외로 진출하는 멋진 대학생들 일궈내는 한동대학교, 그게 그냥 된 게 아니라 설립 초기에서부터 이런 제가 지금 얘기했던 우연과 같은 일들, 도저히 안 될 것, 정말 위기 가운데 빠져 있을 때 이 학교를 일궈냈던, 헌신했던 김영길 총장의 이야기 산증인이 이 책 가운데 담겨 있습니다. 왜 갈대상자라고 이름을 지었을까? 한동대학교의 설립의 이야기, 진행되는 이야기, 바로 이런 거예요. 우연하게 우연하게 모든 일들이 정말 위기 가운데 빠질 때마다 하나님께서 건져주시고 건져주셨다는 거예요. 신비한 것처럼. 마치 이 갈대상자가 노아의 홍수에 있었던 방주 같은 거예요. 이 상자를 통해서, 이 방주를 통해서 살릴 자들을 살려낸다는 것입니다. 한동대학교가 그런 학교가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정말 살려낼 자, 정말 건짐을 받은 자를 통해서 또 누군가를 건질 위대한 사람들, 인물들을 일궈내겠다 했던 의지가 이 책에 담겨 있습니다. 갈대 상자, 좀 오래된 책입니다. 이 책도 제가 우리 이 층 카페테리아에 쭉 나열해 놨었는데 누가 가져갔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오늘, 어, 오늘 하루 중에 하나의 어떤 씨씨엠 복음성가를 또 링크를 걸어 놓을 텐데 제목이 요게벳의 노래입니다. 요게벳이 누구냐? 바로 이 레위 여인입니다. 더 나아가서 모세의 어머니입니다.
여기에는 이름이 등장하지 않지만 다른 성경에는 등장합니다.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 이 어머니가 갈대 상자를 만들고 그 갈대 상자에 그 예쁜 아기를 그 담아서 나일강으로 떠나 보내는 그 어머님의 절절한 마음을 찬양의 가사로 만들었습니다. 그 찬양 이름이 요게벳의 노래입니다. 꼭 찾아서 들어보세요. 제가 처음 이 찬양 들었을 때 정말 울면서 울면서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엄마 마음이 생각나는 거예요. 이 자리에 있는 다 엄마들, 내 자식을 어쩌면 그 나일강, 지금으로 뭐 보면 뭐 악어도 있을 거고 하마도 있을 거고, 어쩌면 이 떠나보낸다는 게 쉬운 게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이런 거예요. 떠나보내는 거예요. 맡기는 거예요. 그러면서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이 아이를 책임져 달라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이 엑소더스, 어제 제가 개론 가운데 우리가 새로운 길로 떠날 때 우리는 어디로 흘러갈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만남의 복을 주시고 그리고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나를 건져 주실 것을 믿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맡기는 심정으로 갈대상자 만들어 나일강에 뛰어보내는 것처럼 하나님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 나를 내버려 두지 마시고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 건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꼭 오늘 하루 이 찬양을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 조금 더 마무리할까요? 팔 절부터 이르면 바로의 딸이 이, 음, 이 아이의 어머니를 부르고 그리고 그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게 하고 그리고 물에서 건져낸 아이라라고 해서 이름까지 모세라고 명명했습니다. 모세. 십 절 마지막 구절에 이 이름의 뜻이 뭡니까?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습니다. 물에서 건짐받았다라는 뜻이 모세입니다. 모세의 운명은 건져내기 위한 인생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모세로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 나도 건짐받은 인생, 하나님께서 소명을 통해서 나를 구원하셨다면 나도 누군가를 위해서 구원, 그 구령의 열정 가지고 나도 살리고 나를, 나도 누군가를 건져낼 수 있는 그런 영적 사명감을 가지고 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구원받았으면 구원을 위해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존재의 목적, 그것이 우리의 being, 우리의 존재가 되기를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